Hi hi. 아, 나 입에 또 구내염 또 났어, 슈빵. 근데 이번엔 좀 다행인 게 볼에 나가지고 막 말할 때 엄청 지장있고 그러진 않아. 알보칠? 알보칠 없어. 괜찮아. 그냥 알아서 나 이거는. 말하다 씹으면 그때 이제 미륵 풍월처럼 존내 커지는 거야. 아, 안 씹게 조심하겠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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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기 넣고 어떻게 말하는데? 다, 다들 반갑습니다. 볼에 공기 넣고 말하면 사람 놀릴래요? 나 눈이 안 보여. 어.
받아.
아, 나야? 왜 나냐 이거? 어? 어? 야!
공격팀
아스라 이 새끼야! 야, 아스라가 나를 갖다 팔았는데? 나 열심히 했잖아, 엔트리로서. 나한테 뭐가 그렇게 불만이었는데? 어, 어, 어. 잠깐만, 전 시즌 다이아 있는데 우리 팀에? 방금 봤음? 우리 세이지 삼각형? 너 이 자식 얼마나 패작을 한 거야? 아니 뭐야, 다이아를 만날 수가 있다고? 그러니까 전 시즌 다이아가 여기 있는 건 좀 문제가 있어. 적 팀에도 근데 전 시즌 실버고 우리 팀에도 실버 있던데 뭐지? 엠엠알이 많이 오르진 않았는데 나, 나 연승을 안 해가지고. 어? 우리 다이아 컷.
재장전 중.
아, 육십육인데 왜 또 우리 세이지는 물음표지? 세이지는 왜 또 갈고리지? 혼자 그냥 뛰지 않았나? 갈고리 법칙 알려줘야겠다. 무조건 나 혼자서 삼십 킬하고 우리 팀 다 오 킬, 육 킬 할 때쯤 갈고리 올릴 수 있다는 걸 알려줘야겠다.
시작.
아유.
그래, 그거지. 바이퍼 제거. 스파이크를 설치 가득 채우라고.
어? 야! 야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 임마! 나 가두는 걸 봤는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 아니 내가 레이나 눈 맞췄거든? 나 힐 주고 있어서 게다가 <laughs> 나 우리 아스라 힐 주고 있었다고! 나 쓸모 있었는데 방금 왜 그냥 갖다 버린 거지? 야, 까빠 뭐라 하지? 까빠 까빠? 야, 키조이야 까빠 사야 되는데 뭐라 하냐? 야, 까빠! 아, 쉴드! 아, 맞아. <laughs> 아니 근데 세이지 아이디 상한 거 아닐까? 아니 그러니까 세이지가 적팀 세이지 다이아였던 거지? 우리 팀 아니지? 패장너, 깨정삼, 계정 빌림, 컨디션 부족, 부상, 오랜만에 접속. 음, 오랜만에 접속이려나? 야, 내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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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세! 아! 아, 내세 수준? 아, 그래도 좀 때려놨으니까, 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 대 오까지 왔다. 나이스! 아니, 새가 여기 중간에 꼈나봐. 어, 저기 끼고 싶다는데 뭐 우째.
바이퍼 제거. 처치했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네, 날린다. 시야 차단. 이쪽이야.
설치 이거사! 아, 봤다. 몸pick했으면 좋겠는데. 야, 점프 피킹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백십칠인데. 에헤이. 고민한 게 아닐까, 살짝? 아씨, 이걸 설치하면 이기는데 이거 설치할까 말까 하면서 패작이면은 고민하느라 잠깐 미드에서 안 나왔을 수도 있어. 어.
또 승리는 우리 것 같은데?
그런 거 있잖아. 약간 채팅창에서부터 나 사실 초월자인데 나 부캐야 이거. 나만 믿어. 나 이거 진짜 탈곡대 시켜주면은 잘할 자신 있어? 하는 애들 특징으로 꼴찌함. 그런 것처럼 내가 지금 우리 세이지 티어를 봐버리고 기대한 바람에 지금 이렇게 우리 세이지가 꼴찌하고 있는 게 아닌가. 어. 아싸, 레벨 삼인데 캐리해드리겠습니다. 너무 믿음직한걸? 어, 언제 설치한 걸까? 어머! 아, 지나가려니까 갑자기 내려갔어. 야! 아씨, 게리지 빨리 지나갈 걸, 갈 거면. 아니면 저희 백사로 가던가. 우리 세이지 한번 볼까?
스파이크가
패작인지 아닌지 원래 힐 주려고 했을걸? 어, 방향이 힐 주려 했음. 내가 봤을 때 패작은 아니고 계정 산 거 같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닌가 일부러 발 맞추는 건가? 진짜 똑똑한 패작인가? 아, 어, 근데 세이지 혼자 마샬 buy? 어, 다수 발견. 어, 우리 세이지 마샬, 마샬이 다이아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뭐야, 이 벽은? 이 벽 뭐임? 엿보이 구멍인가? 와, 세이지 삼십! 마이너스 삼십! <laughs> 짬짜면식 벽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미쳤다. 아야, 일단 확실해졌어. 세이지가 뉴비가 확실해. 우리 B 개만만하게 보네, 지금. 우리 B 그냥 거의 만만만만 그 자체인데?
사냥 시작. 그래, 그거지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머, 야, 적팀 세이지도 우리 팀 세이지급이다. 아, 나이스!
친구.
너도 이 새끼 팀원 버리는 세이지였구나? 오, 세로벽 아니야. 오, 나 아파. 오, 준내 아파. 너희는 아프지 마라.
대장전 중.
어디서 알에스를 막, 어? 버릇없게 말이야. 아, 아, 씨, 앉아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백사십인데. 라스트 메인. 아, 아깝다.
공격팀 승리.
아니, 궁금하다. 한번 친추만 해볼까? 나 전적만 볼게. 진짜 같이 하자고도 안 하고 전적만 볼게. 야, 친추 좀 받아줘! 박지지 발로란트. 또 어떻게 다이아 갔었니? 어! 다이아였었는데? 근데 이때는 레이나랑 체임버, 케이오도 하긴 했는데 레이나, 체임버, 케이오 이렇게만 하는데 지금은 소바, 세이지 이렇게 하거든? 산 거 맞는 거 같아. 아니면은 뭐 빌려줬거나 잠깐 처음이나 뭐 지금 뭐 빌려줬거나.